어, 자전거, 자전거다, 자전거.
어, 이거 아니야.
어디야, 어디야?
헉, 여기 다 몰려온다. 야, 숨어,
잠깐만.
<laughs> 도망치지 마, 싸워.
숨어. 제발. 헉!
와.
와, 동아님 석공으로 사자 죽었어.
와, 사자씨.
사자 죽었어.
무서워.
아, 아, 아.
<laughs> 뭐야?
잠깐만, 사람, 사람들
아! <laughs>
아,
몰려와. 사람들 몰려.
누가 죽인 사람 누구지?
검시 어딨어?
너, 너야? 이 층 집?
이거 너야?
어, 폭 던졌어?
와, 아니야, 나 아니야.
헉, 너 아니야? 집이 없어지는 것 같아.
검시 도망쳐.
못 나가. 나가고 싶어. 나갈까?
검시 나와, 가자.
나, 나가대? 너야?
아, 바, 밖에 돌아다니는 거 나야.
넌, 너인 척하고 다른 사람이면 어떡해. 간다?
<laughs>
어딨어, 너?
내가 창문 깨줄게.
나 중앙 코끼리인데?
어?
어, 있다! 아, 아!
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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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일로 갈까?
음,
차 있으면 우리도 차 타고 도망가자.
그래.
와, 사람들끼리는 안 쏘네. 너네 도망가. 다 너네만 노려.
<laughs> 자전거 소리!
안 돼, 피해! 피해!
거기 말고, 거기 말고.
어디야? 아!
피해!
아!
뒤, 뒤. <laughs>
아!
<laughs> 피해!
무섭지, 나 무섭지.
아니야, 아직 있어.
아, 이거 아니야. 어, 뒤에 소리! 아, 그냥.
오.
검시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
누가 여기 또 있어.
애기다.
가자, 가자, 가자.
앞에 또 있어, 사람.
지금 사람 많아, 거기에.
어, 말해주면 안 돼, 가지야.
와! 와!
가지야, 말해주면 안 돼.
전 죽었습니다.
아, 뭐야!
어?
누구야! 아, 그렇게 오셨구나. 저 이제 다시 사라질 거예요.
<laughs> 아, 마수.
야, 우리, 아니, 우리 팀, 그 파라다이스에서 우리 못 찾아서 권총 쐈잖아.
<laughs>
권총 소리 듣고 다 같이 온 거래.
파라다이스에서 권총 한 대 쏘셔가지고 다들 파라다이스 갔거든요.
아, <laughs> 아, 그래서.
거기 총소리 들려서 뛰어간 건데.
어디?
나 보이지?
나, 너 없는데?
여기, 여기.
어, 어, 글로 가볼게.
어.
권총 알려주기 금지.
여기 빨리 옷 입으세요. 선생님.
아, 맞다.
당연히 코끼리인 줄.
옷, 옷, 옷 입으세요. 응.
백곰아.
응?
카톡 좀 봐줘.
알겠어. 아니, 무궁화는 두 번. 치킨대는 한 판.
아, thank you.
내 게시물 좀 봐줘. 유튜브에 열심히 써놨는데. <laughs> 아니, 우리 팀이 우리 팀이 대회 규정을 안 읽어줘.
<laughs> 아, 미안. <laughs> 나 옷 좀.
아, 어, 줬는데? 빨리 입어. 아니, 여기.
어떤 곰이 주는 곰이야?
아, 이거
아니, 여기.
아, 여기.
<laughs> 여기. 아닌데, 여긴가?
옷을 주는 곰이 누구야?
야, 야, 일로 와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아이고, 손 많이 가.
아니, 저 옷 다 못 줬어요.
아니.
<laughs> 아, 옷.
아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
여기 있을걸?
아, 어떡해. 빨리, 빨리, 빨리. 엥? 칠면조가 있는데?
아니, 아니, 여기, 여기 봐봐, 그러면. 어?
누가 먹고 갔는데?
어?
줄리의 그건데?
아니, 누가
어.
없어, 옷이.
곰, 어? 곰 훔쳐갔어.
나 칠면조 입었어.
<laughs> 아, 이거 말해주고 와야 되잖아.
<laughs>
아, 이거 어쩔 수 없다. 그냥 해야 된다.
어.
아, 선생님들 누가 곰옷 훔쳐가가지고 가지가 곰옷 못 입고 시작했잖아요.
예.
뭐야, 누가 봐도
누구야, 누구야?
아, 아니, 가제 옷 그래서 칠면조거든요.
아이.
<laughs> 딱, 딱 보면 쏘시면 됩니다.
확인. 확인요.
오케이.
네.
맞긴 있겠네.
아니, 내 백곰이 누가 입음?
그러니까 왜 칠면조 있냐고. 근데 우리 어디가? 말 못해?
얘, 얘기해놨는데 디코 망했다 우리 디코.
했는데.
아이템 눌러서 봐봐.
어?
참 많다.
여기
아, 진짜?
너무, 너무 많은데, 너무 많은데?
많다.
진짜 빨리 끝나겠다.
나만 못 갔는데 어디 간 거지?
아, 근데 사람 짱 많은데?
헉!
와, 렉이 너무 걸려.
와, 절로 갔나 보다.
다 왔는데, 여기는?
나만 살았네?
나는 싸울 수 없어. 그냥 렉, 렉 때문에.
난 편안하게 다녀야겠어.
오, 또 맞을 뻔. 살려줄 사람. 오!
뭐야?
아!
또 다, 또 다굴 당하겠다.
왜?
아우, 공격할 무기가 하나도 없네.
오!
아니지?
아, 렉 걸렸어. 또
오!
가재 죽어!
동화님이네.
오!
와! 사자 살아있는.
아!
헉!
아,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동환님 너무 잘하시는데?
와! 동화님 석궁 마스터인데?
아, 동환님 일 등 확정인데,
큰일 났다.
곰, 곰씨 살아있어?
이러면?
응.
아니, 백호님만 남았.
네.
아.
그렇구나.
저희 팀 다 죽었고 저만 남았습니다. 저를 찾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만.
봐봐.
그럼 이만.
백호님만 남았다니까.
<laughs> 도망쳤다.
어.
말하고 왔어요.
아, 동환님 되게 잘하신다. 석궁 왜 이렇게 잘 쏘셔?
그래, 나는 총을 잘 못 쏘니까 수류탄만 잔뜩 주워야겠다. 숨어 있어야겠다.
꼬미 누가 입음?
그러니까 왜 칠면조 있냐고. 근데 우리 어디가? 말 못해?
너무 걸려.
와, 절로 가.
다 왔는데, 여기는?
이렇게 있으면 봐도 모르겠지?
좋았어. 나 혼자 모험을 떠나는 거야. 헉! 오토바이 소리. 내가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지? 숨어, 숨어, 숨어. 어! 어! 호랑이 팬티님이다. 도망쳐.
와, 사람들 오토바이 같이 타고 다니네.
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
<laughs> 진짜 너무하다.
<laughs> 오토바이 같이 타.
<laughs> 너무 슬퍼. <laughs>
나는 혼잔데. 내가 다 이기면 되는 거잖아.
아. <laughs> 화이팅.
음, 차로 다 쳐버리면 되는 거잖아. 다 나와! 내가 백곰이다! 어? 뭐야? 나한테 뭐 저렇게까지 위협을 한다고? 도망치겠어. 어? 발소리! 누가 자전거 타고 쫓-, 찾아왔네. 어? 오토바이도 있는데? 어, 찾았다! 옥상. 아야! 안 돼! 살려줘. 폭으로 날 죽이려고? 그럴 수 없지. 몇 명이야, 발소리가. 무서워. 아야! 잡았다! 으악! 으악, 살려줘! 몇 명이야? 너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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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, 저렇게 쏜다고?
너 빼고 다 팀이니까 다 싸워.
너무해. 너무해. 너무 무서워. 공포야. 공포야. 이건 공포야. 아! 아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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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 으아! 으아! 안 돼! 나 잘 살았는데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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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 아! 끝났다.
자, 뭉쳐요.
<laughs> 다 뭉쳐요.
좀 무서우셨나요?
진짜 공포였습니다. <laughs> 아니, 몇 명이 쫓아오는 거야.
바이님이 잘 이거 정리해 주셨네.
어, 뭔가 정리해 주셨네. 어, 확실하게 하려고 아예 방송 끝나고 제가 다시 보기 보면서 다 체크를 새로 하겠습니다. 이게 권총을 쓰신 분들도 있더라고요.
알겠습니다.
아니, 권총 쓰지 말라니까 몇 번을 말해.
이거 동환 씨가 일 등일걸요?
아, 그런 것 같아요. 저분은, 아, 저 잠시만요. 도, 동환씨 석궁 마스터신가요? 다음에 동환님 빼고 합시다.
네?
너무 잘해.